유럽 채소 기준으로 단일 공장으로 가장 큰 규모를 가지고 있고요.
유리온실을 짓기 위해서 들어간 비용도 상당할 것 같아요.
토지 매입가를 제외하고 200억에서 250억 정도를 지금 사용했다.
내년도 예상 매출이 있나요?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한 80억에서 100억 정도를 보지 않겠느냐 생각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최현일이라고 합니다. 저희 농장은 에상스팜이라는 이름으로 유러피안 채소를 생산하고 있는 대한민국 최대 규모 스마트팜입니다.
보통 규모가 아닌 것 같은데 여기가 7,000평이라고요?
전체 규모는 13,000평 규모입니다.
작물이 재배되고 있는 면적이 7,000평인가요?
네, 맞습니다.
유리온실인가요?
네, 전자동 유리온실로 되어 있고요.
농장을 한번 구경시켜 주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방금 저 위에서 봤을 때는 농장을 내려다 봤는데 밑에 내려오니까 베드들 위치가 우리 사람보다 높네요.
네. 네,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요 밑으로 거터가 자동에서 순환해서 내려가는 구조입니다.
이게 주로 어떻게 먹는 채소들인가요?
lettuce라는 이름을 갖고 있고요. 여러 종류의 조금씩 다른 상추를 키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샐러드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나요?
네, 식습관 자체가 바뀌고 있다라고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수요는 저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이 공간은 어떤 공간인가요?
자동적으로 무빙해서 이런 식으로 지금 거터가 움직이는 시스템을 다 전자동화 했는데요. 사람이 보통은 수확을 하게 되어 있는데 저희는 이거를 자동화해서,
그러고 보니 7,000평 온실 안에 지금 일하시는 사람이 한 명도 안 보입니다.
네, 한 명도 없습니다. 점점점 농업을 질 수 있는 인구가 줄어들고 생육의 전 과정에 사람이 고민하거나 사람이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 요소를 다 지웠습니다.
지금 농장에 몇 개 라인이 있나요?
11개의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11개 라인에서 6개 품목을 키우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유리온실 스마트팜이라고 하셨는데
유럽 채소 기준으로 단일 공장으로 가장 큰 규모를 가지고 있고요.
대표님, 여기 어떤 공간인가요?
씨앗 파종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친환경 흙을 갖고 있으면서 위에서 떨어지고 물이 자동으로 안으로 들어가서 어느 정도의 농도를 맞추게 됩니다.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자동으로 기계들이 이렇게 씨를 넣을 수 있는 공간으로 변환해서 이렇게 나가게 됩니다. 우선 1차적으로는 씨앗이 들어갈 수 있는 홈을 만들어내고요. 이렇게 여기서 보시면 위에 이제 씨들이 있는데요. 이 씨들이 정식에 맞춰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떨어져 나오게 됩니다. 네. 이렇게 나오게 되면 생육할 수 있는 물을 저기서 이제 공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아주 고온 자갈이라고 보시면 되고 생육에 도움이 되도록 위에다가 덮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기계가 어느 정도 씨앗을 넣었다고 생각이 되면요, 이렇게 물과 흙이 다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 롤이 발아실로 밀어넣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네. 이 공간은 외부인이나 노출을 시키지 않고 밀폐시켜 놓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아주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습도를 90도로 맞춰놓고 환경 제어 자체를 완전하게 균일하게 맞춰놓습니다. 필요한 온도를 적정 온도를 정확하게 정해놓고 3일 동안 발화가 일어날 때까지, 보통 저희는 3일이 지나면 무조건 발화가 일어납니다.
여기에 있는 피트모스인가요?
네, 맞습니다. 친환경 인증이나 이런 것들이 다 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인체에 완전히 무해하다. 네, 여기 보시면 발화실에 나와서 발화장으로 들어가는 구조를 보시게 된 겁니다.
네, 육묘장에서는 얼마 정도 기간이 있나요?
1주 반, 2주 정도로 저희가 보통 보는데요.
지금 딱 봐도 어마어마한 설비인데 유리온실을 짓기 위해서 들어간 비용도 상당할 것 같아요.
토지 매입가를 제외하고 뭐 200억에서 250억 정도를 지금 사용했다라고 저희 내부적으로 좀 갖고 있는데, 지금까지도 사실은 시설 보완이나 이런 걸 때문에 투자금이 더 들어가고 있는 상태인데요.
지역을 이천으로 정하신 이유는 있나요?
산간 지역이나 이런 쪽에다가 이런 걸 짓게 될 경우에 가장 신선해야 되는 물건들이 유통 과정이 길어지게 되고 소비자에게 만나질 때까지가 좀 너무 오래 걸릴 수 있고, 이천이 가장 그래도 가치 있는 땅이 아니냐, 비싸지만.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 무모한 온실을 짓게 됐습니다. <laughs>
모종을 옮겨서 수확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요?
여름철 같은 경우는 보통 40일에서 45일, 한겨울에 저희가 추워질 경우에는 6주에서 7주, 아주 길게는 8주까지도 갑니다.
대표님, 여기는 어떤 공간인가요?
시스템의 핵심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히트 펌프, 여기를 데피는 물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물을 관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큰 원수통을 가져오면서 지하수를 끌어올립니다. 필터를 통해서 물 관리를 항상 저희가 원하는 물로, 저희가 세팅하는 세팅 값으로만 딱 들어가게끔 만들어 놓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보이는 게 이제 양액기입니다. 필요한 영양제를 여기다가 이제 주입을 해주시게 되면 요 물과 요 물이 합쳐져서 사일로 탱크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요 탱크는 이제 양액이 들어가 있는 탱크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보면 작은 탱크가 있는데 여기는 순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은 거의 물을 100% 순환하고 있어요.
버려지는 물은 많이 없겠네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없다. 그러면 6가지 종류의 유럽 채소들이 같은 양액을 사용하게 되는 건가요?
이 사일로 탱크도 사실은 저희는 이거를 두 개 갖고 있어요. 육묘장 거를 따로, 재배장 거를 따로. 먹었을 때 되게 쓴맛이 난다는 그런 채소들도 있고요. 그 생육 주기의 기간과 양액을 어떻게 줬냐의 문제이거든요. 근데 저희들 뭐 1년 동안 드셔보시면 1년 동안 거의 같은 맛이 날 정도로 되게 뒤끝맛이 달짝지근하거든요. 그래서 나눠서 양액을 드리고 있다. 여기서 양액 들어가는 시설에서 전자동 제어가 되고 있습니다. 그 관리를 못하면 아이들이 독국물 먹는 거랑 비슷하거든요. 사람 인력으로는 불가능합니다. 24시간 달라붙어 있을 수가 없잖아요. 저희들은 그게 수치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대로만 넣어라 라고 명령을 내리는 거고, 여기가 환경 제어의 아주 큰 핵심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온도를 올리거나 낮추거나 하는 역할을 하는 설비들입니다.
원래 하셨던 일이 뭔가요?
어머니께서 가락시장에서 농산물을 유통하시는 유통인으로 계셨어요. 저는 어릴 때부터 농산물과 아주 가깝게 자랐던 유년기가 있습니다. 직접 농사를 지어서도 갖고 올라오시는 일도 많이 하셨고요. 근데 저희 어머니께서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는지 몸이 많이 망가지셨어요. 대학교를 수학하다가 바로 경매전선에, 유통 경매전선에 들어갔던 게 이제 20대 때 초반입니다. 이제 20년이 넘었거든요. 결국은 이거는 내가 씨를 뿌리는 작업까지 하지 않고는 이게 소비자들에게 제대로 된 결과물을 보내기가 어려울 것 같다라는 판단을 좀 하게 됐어요. 필요하지 않은 중간 과정도 너무 많고요. 그러니까 시대가 점점 농사 짓는 사람이 없다. 그리고 날씨가 너무 예상 밖으로 흘러가는 경우가 많다. 그때부터 스마트팜이라는 것에 대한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시행착오를 많이 겪으셨을 것 같아요.
국내에 이런 기술이 없어요. 저희가 이제 네덜란드에도 직접 가서 직접 확인도 하고, 온도가 유럽 지역 같은 경우는 저희만큼 추워지거나 더워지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자체화해야 되는 그 미션은 모두가 다 시행착오입니다. 지금도 개선점들을 찾아서 개선하고 있다.
발하시라고 육묘장 이후로 일하시는 직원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맞습니다.
이분은 지금 뭘 하고 있는 건가요?
<laughs> 저희 프로님께서는 육묘장에서 보시면 아주 촘촘하게 붙어있는 생육환경이거든요. 네, 정식하는 과정에서 오차율을 줄일 수 있는 과정을 저희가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육묘장에 있는 육묘를 잡아서 두 대가 돌아가면서 이렇게 정식을 하게 됩니다. 네, 이 작업이 다 전부 다 자동화되어 있어요. 조금 삐뚤어지거나 이럴 경우에 조금이라도 더 예쁜 모습으로 더 잘 자라기 위해서 제가 그걸 조정하는 역할을 좀 하고 있습니다.
상시 근무하는 인력이 몇 분 정도 계신가요?
정직원은 8명이고요. 수확하거나 이런 것들을 다 하기 위해서 외국인 노동자분 한 10분 정도.
대표님, 농장에 친환경 인증이 있습니까?
무농약 인증을 저희가 획득하고 GAP 인증을 가지고 있고요.
네. 농장에서 병해나 충해가 발생하면 어떻게 방제를?
환경이 이렇게 제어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병충해 자체가 오는 게 아주 한정적이에요.
유리온실 스마트팜에서 토경 재배 대비해서 몇 배 정도 수확량이 나온다는 그런 데이터가 혹시 있나요?
올 여름에도 태풍 피해라든지 이런 것들이 왔을 때 9월달, 10월달에 농산물 가격이 어마어마했거든요. 소고기 값보다 비싸다는 야채 값들이 계속 발생했는데 그 시기에도 저희들은 거의 비슷한 수준의 금액으로 비슷한 소출량을 만들 수 있었다. 품질도 굉장히 균일하게 나오기 때문에 아주 소비자께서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유리온실 운영하기 위해서 제일 많이 들어가는 고정 비용이 어떤 건가요?
전기세입니다. 우리나라는 여름과 겨울이 아주 힘든 나라예요. 그 여름, 겨울을 다 버티기 위해서 저희가 이 온실 전체를 데피거나 이 온실 전체를 시원하게 만들어줘야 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7,000평 유리온실을 짓는데 200억 이상의 자금이 들어갔잖아요. 1차 농산물 생산만 가지고는 기업형 농장 운영하기가 쉽진 않을 것 같은데 손익분기점이라든지 계산하고 계신 게 있나요?
아주 어려운 질문이세요. 어느 누가 보더라도 이런 시설을 놓고 이런 풀 한 포기를 뽑아서 이런 시설을 들이는 비용을 빠르게 회수할 수 있다? 생각하는 게 사실 되게 어려운 문제거든요. 지금 농사를 짓는 거의 대부분의 농장민들은 되게 소농들이 많으세요. 소농들이 점점점 나이가 많아지시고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고 계십니다. 여러 대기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업체들은 안정적인 수급처를 원해요. 이렇게 연중으로 뽑아낼 수 있는 극대화된 양을 갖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유일한 유러피안 채소 농장이에요. 저희가 이 시스템을 다른 농가나 혹은 다른 분들과 공유하고 저희가 생산하는 노하우를 드리고요. 씨부터 여러 가지 다, 그리고 그분들이 소출한 것들을 저희가 같이 저희 물건이랑 유통할 수 있는 이런 구조까지도 저희들은 할 수 있다.
내년도 예상 매출이 있나요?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한 80억에서 저희가 좀 뭔가 잘 해낼 경우에는 100억 정도를 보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떤 과정을 통해서 소비자들이 받아보게 됩니까?
네, 뿌리가 달려있는 상태로 이 거터가 이 커팅기를 통해서 뿌리 부분을 제외한 이파리 부분이 라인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저희에게 오는 경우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흙을 떨어내고요. 그 다음 이런 식으로 가볍게, 네, 저희들은 사실은 무농약으로 키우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바로 먹을 수 있어요. 이 상태 그대로 작업된 것들은 깨끗한 문제로 이렇게, 이 물건이 지금 방금 수확됐거든요. 네, 이게 바로 오늘 포장됩니다. 박스 자체가 보냉을 할 수 있는 보냉 박스입니다.
채소들의 판로는 어떻게 됩니까?
육은 저희가 보통 vendor B2B 라인으로 나가고 있고요. 코스트코라든지 SPC라 신세계라든지 계약해서 나가는 물량들이 있고요. 온라인몰에서 정기 배송도 하고 있고 1kg짜리 소포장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6가지 채소들이 랜덤으로 발송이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날 그날에 가장 좋은 컨디션에 있는 품목들을 선정하고 그런 것들을 최대한 먼저 뽑아서 포장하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하루에 출고되는 양이 얼마 정도인가요?
하루 평균은 1,500에서 2,000건 정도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는 어떤 공간인가요?
이 친구들 화가 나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뿌리도 잘렸고 내가 살고 있는 환경에서 스트레스를 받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더 차분하게 만들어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 공간에서 보통 5시간, 6시간 정도 예냉을 보통 저희가 해주고 있는 상태이고요. 이 예냉을 거치고 나서 나갈 때는 굉장히 뽀송뽀송해지는 효과가 있다. 아까 뽑았던 오전 작업들이고 물기가 전혀 없죠?
훨씬 신선해 보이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예냉을 기본적으로 해주는 게 낫다. 그래서 창고가 굉장히 넓은데요. 제가 막 물건을 미리미리 쌓아놓지 않아요. 다 당일 생산해서 잠깐의 예냉을 거쳐갖고 물건이 나가는 구조.
에상스팜에서 나온 대표적인 유럽 채소 6종류인 것 같은데요.
이 버터헤드 lettuce 버터처럼 부드럽고 달짝지근하다라고 해서 이파리를 보셔도 굉장히 부드럽고 뭐 드셔보시면
와, 쓴맛이나 이런 게 일절 없고요.
전혀 달달하죠.
달달합니다. 맛있습니다.
프리라이스, 곱슬곱슬한 야채고 보시면 훨씬 더 이거보다는 단단합니다. 요거는 좀 더 양상추에 가깝다.
네.
요거는 이거에 비해서는 조금 더 아삭거릴 겁니다. 한번 드셔보시면.
아, 네. 씹는 맛이 좀 더 강하네요.
네, 맞아요. 이건 좀 더 부들부들하고 이거는 좀 더 아삭아삭한 느낌이 있다.
네.
요 야채는 이제 적상추와 되게 비슷합니다. 그거보다 조금 더 달짝지근하고 부드럽다. 오크 리프라고 하는 작물이고요. 카이피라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로메인이랑 또 비슷하게 생겼어요. 로메인보다 조금 더 식감이 좀 더 부드럽게 나온, 요거는 이제 로메인. 또 쓴맛이 전혀 나지 않고요. 요 끝에 있는 것들이 이자벨이라는 이름도 쓰기도 하고 멀티리프라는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소비자분들이 받아보셔가지고 집에서 신선하게 보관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드시고 싶은 만큼 드시고 난 이후에 채소마다 이렇게 좀 한 포기씩 놓으시고 페이퍼 타월을 하나 깔아주시고요. 냉장고 보관하시면 예상하셨던 것보다 더 오래 보관하고 충분히 오랫동안 신선하게 드실 수 있는 2주 이상 드신다는 리뷰가 실제로 있습니다. 드시기 전 한 10분 정도 전에 냉장고에서 꺼내셔서 흐르는 물에 살짝 하신 후에 그런 물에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담가주시면 됩니다. 이게 이 이파리를 스스로 숨을 쉬어요. 다시 파릇한 느낌으로 살아납니다.
고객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 있을까요?
저희들 열심히 키운 물건들 이렇게 드셔주시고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요즘 워낙 비만이라든지 지금 건강에 대한 이슈들이 아주 많은데요. 가장 좋은 해결책 중 하나가 이런 생야채를 많이 소비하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꾸준하게 한여름에도 한겨울에도 우리 소비자분들께 좋은 채소를 저희가 제공하기 위해서 이 공간에서 무단하게 노력을 할 거니까요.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는 에상스가 되도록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에상스팜 영상을 보고 응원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10분께 유러피안 채소를 댓글 이벤트로 드릴 수 있을까요?
네, 저뿐만 아니라 저희 팀원들에게 또 응원의 메시지 하나 정도 남겨주시면 잘 포장해서 경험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10분께 댓글 추첨을 통해서 1kg 유러피안 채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셔보시는 분들은 계속 드실 것 같은데 아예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한 번 드셔보신 분들은 또 재구매를 계속 하시지 않습니까?
생각보다 높습니다.
이걸 안 드셔보신 분들한테 좋은 경험을 좀 드리고자 선착순 100분께 50% 할인
<laughs>
경험을 위해서 제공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절반이군요. <laughs> 알겠습니다. 우리 작목반장 채널 구독해 주시고 신청해 주신 분들에게 한해서 50% 할인 제가 결제하겠습니다. <laughs>
선착순 몇 분인가요?
100분께, 네, 100분께 하겠습니다.
대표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